어, 그 다음 어디로 갈 거냐면은 오백칠십칠 번으로 갈게. 음. 칠십오, 칠십육 요거는 안 나오는 부분이라서
네?
오백칠십칠 번.
안 나와요?
그치, 그 두 개는 왜냐면 안 나오는데, 어, 그 내용은 너네 안 했단 말이야, 학교에서. 그래서 칠십칠 번으로 보면 돼요. 이렇게 얘가 요런 이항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때 요거 아래 끝을 잘 봐야 돼. 십육에서 에이까지다. 그리고 적혀있는 식이 이렇게 독립시행 확률 꼴이 나와 있죠. 백 빼기 X. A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그다음에 여기서 뭐 할 거냐면은 요거 무슨 분포야?
음,
요거 이항 분포죠. 얘를 정규 분포의 근사에서 풀었죠. 기억나니? 어, 주사위를 여러 번 많이 던질 때 n의 값이 클 때 충분히 크다고 돼 있죠? 그 충분히를 어떻게 판단하냐? 어, 그냥 근사시키면 된다고 했지, 학교 시험에서. 요거를 정규 분포의 근사에서 풀겠다는 거야. 음. 왜 이렇게 풀어? 선생님, 이렇게 근사에서 풀지 어떻게 판단해요? 계산 못 하잖아. 이항분포 상태인 채로 요거 계산을 여러 개를 어떻게 다 더해? 이거 근사에서 풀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그거를 너네가 눈치를 채야 되는 거고, 근사해야 되는지. 또 하나 눈치챌 수 있는 포인트가 뭐야? 가장 그냥 대놓고 말하는 거. 정규분포 표가 나왔잖아. 그냥 근사하라는 얘기야, 이거. 표가 있잖아. 그럼 이항분포여도 이거를 가-, 계산하고 있으면 안 되지, 지금. 너 반드시 근사한다. 이렇게. 그럼 너네 나랑 근사하는 법도 했다? 정규분포는 n에 이 자리를 너네가 외우고 있단 말이야.
네.
평균 콤마 여기가 분산 자리잖아.
네.
그럼 얘부터 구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보시면 평균 몇이야?
이십.
이십. 그럼 이십 콤마 분산은 평균에다가 Q까지 곱해야 되잖아.
사의 제곱.
그치, 이십 곱하기 오분의 사니까 너네 분산 자리는 나랑 요렇게 누구누구의 제곱꼴로 써야 너네가 계산이 편하다고 했지. 이렇게 써놔야 돼. <coughs> 이제 우리는 보자마자 근사를 했고, 그럼 이제 너네 또 어려운 게 뭐냐? 이거를 정규분포의 확률 표현으로 바꿔야 돼. 얘가 어떻게 바뀌냐? 아까 여길 잘 보라고 했잖아. 시, 확, 이게 확률 변수잖아. 십육에서 A까지의 확률이죠. 이걸 정규 분포에서 표현하면 요렇게 바꿔야지. 음. 분사 너네가 해야 돼 이거. 이렇게 바꾼 확률이 영 점 팔이 이하다 적힌 거죠. 그럼 지금 이거 표준화하고 있어봐. Z로. Z. 표준화, 평균을 빼고 시그마 나누고. 표준화, 평균을 빼고 시그마 나누고. 근데 너네 이제 요것도 잘 들어봐. 애들이 또 어려워하는 포인트가 뭐냐? 아니 이게 영 점 팔이라고 그냥 할 것이지 왜 영 점 팔이 또 이야? 왜 또 여기 부등식이 나와? 이것 때문에 또 애들이 짜증나죠. 자, 부등식이 나왔을 때 해결책을 알려줄게. 일단은 어떻게 해? 일단 그냥 등호로 풀어. 그럼 안 어려워. 그냥 이렇게 갖다고 놔. 그리고 나서 이걸 구해봐 얘들아. 해볼게. 이거 하는 거는 연습을 했단 말이야. 표준화를 했지.
네.
그러면은 표준화를 한 순간 Y축이 대칭축이잖아. 요렇게 있는 거지. 그리고 어디부터래?
마이너스 일.
마일부터래. 마일부터 이게 어디까지 갔더니 넓이가, 넓이가 총 몇이래?
영 점 팔.
야, 그럼 너네 잘 생각해봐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넓이를 먼저 구해놓자.
영 점 삼.
그렇지. 표를 보시면 요, 요 넓이가 요 영 점 삼사잖아. 그 영 점 삼사에서 얼만큼 더 주면 얘가 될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치? 둘이 빼면은 영 점 사팔이잖아. 영 점 사팔에 해당하는 값 너네 표에서 찾아봐.
이.
그렇지. 여기 이라고 써있네. 그럼 얘가 몇인 거야?
응.
얘가 이잖아. 그림만 잘 그리면 되잖아. 이거 A 나오죠, 그럼. 됐니? 이거 별표 쳐놔. 칠십칠 번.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해결할 게 뭐야? 마지막으로 해결할 게. 아까 사실상 요게 등호가 아니라 부등호였지. 이게 무슨 말이었는지만 나랑 해석하면 되지. 여기 값이 이일 때가 딱 넓이가 다 합쳐서 영 점 팔이죠. 근데 넓이가 영 점 팔이보다 어때야 된대?
저거.
작거나 같아야 된다잖아. 그러니까 요 오른쪽 끝이 이보다 왼쪽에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사분의 a 빼기 이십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였던 거지. 요거보다 같거나 왼쪽에 있어야 넓이가 얘보다 작아지잖아. 그래서 결국 부등식으로 치면 이거고, 그래서 요 부등식을 풀면 a가 이십팔 이하다. 그래서 답이 이십팔인 거지. 그래서 요거 가지고 그러면은 칠십오 번은 내가 왜 시험에 안 나온다고 한 거냐면, 칠십오 번이 무슨 계산을 하는 거냐면, 너네 이거 학교에서 안 했을 거야. 내가 한번 풀이를 보여주긴 할게. 연속이고 에프엑스 그래프 나와 있죠. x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라. 그럼 지금 이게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리면은 이렇게 있는 거야. 정의역이 일까지고 여기가 이인 거죠. 요게 에프엑스. 그럼 당연히 요 전체 넓이는 일이겠죠. 근데 지금 평균을 어떻게 구한 거냐면, 평균을 정적분으로 구한 거야. 이게 연속이니까 너네 아까 나랑 평균 표에서 어떻게 구했어? 확률 변수 x랑 그에 해당하는 확률을 곱했지. 아까 세로로 곱했잖아 우리. 그럼 이게 연속일 땐 x 곱하기 확률 에프엑스, 이거를 다 더한다는 게 뭐야? 정적분이죠. 영에서 일까지 dx. 너네 이런 계산 학교에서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이런 거 안 했잖아. 음.
그러니까 연속 확률 변수에서 이 짓거리를 하진 않잖아. 그래서 요거 빼고 하란 얘기야. 이 짓거리를 하는 거는 이산 확률 변수 표에서만 했잖아. 세로로 다 곱한 다음 쫙 더하는 거. 그걸 여기서는 안 한다고. 그래서 계산 에프엑스가 이엑스니까 요거 이엑스 제곱 정적분 계산하는 거 쉽지. 어, 그렇게 풀었다 이 얘기야. 음. 근데 요거는 학교 시험은 안 나오지. 이렇게 됐지. 그럼 너네 구십, 구십일 쪽 펴볼래? 그 앞 페이지. 구십, 구십일 쪽. 너네 거기 안 돼 있지?
네.
그래서 지금 아, 어, 오백육십이 번 요 문제 볼게요. 지금 해보자. 사백 명이 방문하니까 이 뭐야? 주사위를 사백 번 던진 거야. 뭐 그 해석은 여러 번 연습했으니까. 근데 주사위 사백 번 던진 거야. 자동차 실제로 빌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네. 근데 이거 같은 시행을 사백 번 반복한 거니까 무슨 분포야?
음,
이항분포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여, 이항분포를 하는데 여러분이 x가 뭔지를 알아야 되죠. 자동차를 빌릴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니까 x는 뭐냐면은 자동차 빌리는 고객의 수죠. 확률 변수가 뭔지를 항상 파악을 해야 돼. 음. 전체 고객은 사백 명이지만 실제로 몇 명이 자동차를 빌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 녀석을 확률 변수로 한다. 여기까지 된 거죠. 됐을 때 해석이 좀 어려워서 잘 보셔야 돼요. 지금 대놓고 정규분포 표가 나왔지? 이거 근사하라는 얘기네. 그럼 변신하자. 근사 n 몇 콤마?
이백,
이백 콤마 엔피큐니까 그치, 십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했을 거고, 야, 그 다음부터 해석이 어렵거든. 자동차를 빌려줄 수 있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래. 뭔 얘기냐? 이제 이 얘기를 한번 잘 봅시다. 정규 분포로 근사하는 순간 이게 연속 함수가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대칭축, 여기 뭐라 적어야 돼요?
십, 이백, 이백.
여기 십이야, 이백이야, 그치? 이렇게 돼. 평균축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이 문제를 여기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만약에 회사가 삼백 대를 준비했다고 해보자. 이 회사에서 지금 자동차 몇 대 준비해야 되는지 물어봤잖아. 그럼 이 회사에서 삼백 대 준비했다고 쳐봐. 삼백 대를 준비했으면 뭔 계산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요 이하의 넓이를 계산해야 돼. 요 이하의 넓이가 뜻하는 게 뭐냐면 내가 고객한테 자동차를 빌려줄 수 있을 확률이야. 빌려줄 수 있을 확률이죠. 이거를 알아야 돼. 이거 왜 그럴까? 이 이하의 확률이 뭐냐면 확률 변수 x가 뭐였는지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자동차 빌리는 고객의 수죠. 그러니까 요 밑에 뭐가 있어? 이백구십구, 백, 이백구십팔, 이백오십, 백구십구, 백오십 명 이렇게 다 있잖아. 그만큼의 고객이 자동차를 빌릴 확률이잖아.
네.
음. 근데 요 고객들의 수는 준비한 자동차의 수보다 적게 빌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빌려줄 수 있는 거지, 여기의 넓이는. 회사에서 삼백 대를 준비했어. 근데 고객이 백오십 명만 자동차를 빌리겠대. 그럼 문제 없잖아.
네.
고객의 수보다 자동차 준비한 수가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요, 요 색칠한 확률이 뭐야? 빌려줄 수 있을 확률이야. 회사에서 문제가 안 생길 확률이지. 이 해석을 너네가 해야 된다고. 그치? 자, 근데 이제 뭐라고 물어봤어? 몇 대를 준비해야 문제가 없냐 물어봤지. 정확히 말하면 몇 대인지 궁금하니까 K대라고 해봐. 몇 대를 준비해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 될지를 물어봤죠? 그러니까 K대 준비했을 때 여기 넓이가 영 점 구가 되는 순간을 구하면 끝이죠. 어. 뭐라고 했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빌려줄 수 있다라고 했잖아. 문제가 안 생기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K대 준비했다고 쳤을 때 빨간색 넓이가 영 점 구인 순간을 찾으면 되죠. 음. 문제가 해석이 이 소리야. 음. 그리고 볼게요. 음. 그러면은 K값 찾으면 사실 끝이네. 이거 계산하시면.
X K 이하가 영 점 구오죠. 이거 계산할게. 어, 그럼 표준화. <coughs> 평균 빼고 시그마 나누기 <coughs> 영 점 구. 아까 이제 영 점 오를 왜 더하냐고 물어봤죠? 요 계산해보시면 영 점 오를 왜 더하시냐면은 이 대칭축이 Y축이니까. 음. 자, 얘가 어디 있을지는 몰라. 근데 뭐 여기 있겠죠. 여기 십분의 K 빼기 이백. 그럼 요 왼쪽 넓이가 영 점 구오란 얘기잖아. 그럼 여기가 영 점 오고 여기가 영 점 사오면 되잖아. 그래야 합쳐서 넓이가 이거지. 음. 그럼 너가 표에서 찾아야 될 건 영 점, 그치, 사오에 해당하는 값을 표에서 찾아야지. 얘가 일 점 육이네. 일 점 육. 그러면은 K 값이 나오죠. 됐니?
응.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어. 좀 어렵죠? 그 다음에 보면 육백십이 번 이제 거기는 됐고 뒤에 쭉 넘겨보자. 너 오늘 숙제 중에
응.
상 문제를 내가 풀어줄게. 육백십이 요 문제 먼저 읽고 있어. 봅시다. 음. 다시 한번 저번 시간에 했던 모평균 추정해볼게.
모평균 추정. 이거 구간을 외우고 있지 않으면 못 풀어요. 모평균의 추정은 우리가 이미 추출한 거, 스물다섯 명 뽑았을 때 이미 추출한 거의 평균이 육십육이잖아. 근데 당연히 오차가 있기 때문에 구간을 만들어준다. 빼기 k 루트 n분의 시그마. 즉, 요 일반식을 먼저 써보면 표본평균, 표본평균 더하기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저번 시간에 외운 거다. 음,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 보면 육십육 빼기 k 루트 n이 몇이 돼?
오,
오분의 이십이네? 값 다 집어넣으면 되죠. 오분의 이십. 여기까지 되죠. 음. 근데 지금 뭐라 나왔어? 이 신뢰 구간 값을 알려줬네? 얘가 얘가 요렇게 소수점을 다 알려줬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둘 중 하나만 풀면 되죠. 얘 풀든 얘 풀든 k 값이 나오겠지, 계산하면.
응,
그러면 계산하시면 k가 소수점이 나오고 일 점 팔팔 요렇게 나온대. 이건 계산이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너가 해야 될 거는 뭐냐? 저번에 이것 때문에 내가 설명을 한 거야. 신뢰도가 알파 퍼센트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 넓이가 내가 백분의 알파라고 얘기했었죠. 이거 저번에도 필기를 했었죠. 음. 신뢰도라는 거는 넓이라고 했다. 넓이. 여기 들어가는 K 값은 그 경계값이야.
응,
어, K 값일 때 넓이가 백분의 알파다. 넓이가 알파가 아니라 백분의 알파라고 얘기했어. 음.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K 값 계산한 거 일 점 팔팔을 여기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일 점 팔팔에 해당하는 넓이를 찾으셔야죠. 표를 보고.
응. 영 점 사
영 점 사칠에 몇 배 해야 돼?
두 배.
영 점 사칠에 두 배 해야 요 넓이겠죠. 대칭 형태니까. 따라서 영 점 구사네? 그럼 알파는 뭐라 해야 돼?
오십사.
알파는 구십사겠죠. 이렇게 풀어야지. 그래서 어, 여기까지고, 인준이, 보민이 둘 다 내일 확통 교과서를 최대한 풀어와라.
네.
음, 그거 할 거니까.